미라클약국 약마카세 후기. 미라클약국. 안녕하세요. 미라클 약국입니다. 저희 약국을 이용해주신 고객님께서 후기를 남겨주셔서 이렇게 글을 통째로 가져왔는데요. 20대 후반에 이쁘고 날씬한 저희 약국 고객님 후기입니다.
12월에 한의사 선생님을 뵙고 몸 상태가 이리저리 안 좋은 걸 듣게 되었습니다. 그중 목마름 증세가 갑자기 생각나 유덕 약사님께 여쭤봤어요. 물을 엄청 마시는데도 갈증이 해결이 안 되었거든요. 항상 얼굴이 부어있기도 했고요. 마시는 물은 몸에 있는 물의 성분과 달라 아무리 마셔도 흡수가 안 되어서 소용이 없다고 하셨습니다. 오케이 접수가 떨어지고 파동 테스트로 저에게 맞는 약을 찾아주셨습니다. 로하스케일의 vial처럼 약들의 vial이 담겨있는 책자가 있었는데요. 낯설지 않은 이 느낌, 파동 테스트로 측정하면 무슨 약이 나올까? 기대하고 있는데 예상치 못한 약이 나왔습니다.
이건 위열을 잡아주는 약인데?
저의 체질은 소양인인데 위가 튼튼해 오히려 위열이 많다고 하셨습니다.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좋다고 하셨는데 소화가 안 되어서 하루 한 끼 먹은 적이 많았어요. 그리고 볼에 홍조가 어느 순간부터 엄청 심해졌습니다. 원래도 얼굴에만 열이 가득해 내가 갱년기인가? 지나칠 정도로 후끈했었어요. 홍조랑 목마름, 얼굴의 열, 그 이유가 위열 때문이었다니? 세 가지를 한 방에 잡는 솔루션이 나와서 신기했습니다. 사실 얼굴의 열이 가장 스트레스였습니다. 운동을 할 때 얼굴에만 땀이나 불편해도 이걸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못했어요. 타고난 거라 어쩔 수 없네 체념했었는데 해결할 약이 있다니 기뻤네요. 물을 예전만큼 마시지 않아도 목마름이 덜해요. 그 덕에 화장실을 덜 가네요. 홍조도 얼굴의 열도 조금 떨어졌습니다. 아예 없앨 수는 없지만 두 볼의 열은 느껴져도 눈에 보이는 색은 옅어졌습니다. 어제 다른 약을 또 처방받았습니다. 목 아픔에 대해 여쭤봤는데 또 예상 밖의 약이 나왔습니다. 간과 담의 열엔 숙면에 관한 약이네요. 약을 먹고 난 뒤 후기를 또 적어보겠습니다.
이렇게 개인의 맞춤 처방을 원하신다면 언제든 미라클 약국과 상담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미라클 약국.